자, 이제 문제로 들어왔습니다. 자, 유닛 이의 문제로 들어왔는데요. 일 번은 우리가 생략할 거예요. 일 번은 이런 교재 보시고 푸시고요. 이 번부터 들어갑시다. 비록 성공하기는 어렵겠지만 우리는 결코 포기해서는 안 된다. 자, 지금 이 상황이 어떤 상황인 것 같아요? 어떤 그, 어떤 그 작전을 핀다든지 어떤 그 계획을 실천하려고 지금 하고 있는 중이죠. 그죠? 뭔가 계획을 하고 있어요. 비록 성공하기는 어렵겠지만 이란 말이 팩트를 얘기를 하는 건지 아니면 미래, 가정을 얘기하는 건지 한번 생각해 봅시다. 이건 어떨까요? 그죠? 제가 보기에는 요거는요, 두 가지가 다 될 것 같아. 지금 성공하기 굉장히 어려울 것 같은 상황인 거예요. 그 팩트를 얘기하고 싶으면 even though를 쓰시면 되고, 아, 이거 앞으로 해봐도 좀 잘 안 될 것 같긴 해. 가정이잖아요. 그죠? 어, 그렇게 보시면 또 even if 쓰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이 경우에는요, even if가 한 칠십 퍼센트 정도도 답일 것 같고, 한 삼십 퍼센트는 even though를 쓰셔도 뭐 틀린 것 같지는 않아요. 자, 여기서는 뭘로 갔느냐? 예, even if로 갔어요. 뭐 even though 쓰셔도 뭐 크게 문제는 없다고 보시고요. 자, even if로 합시다. 만일 뭐뭐 할지라도, 야, 이거 성공하기 좀 힘들지라도, 뭐뭐 할지라도 해석해도 괜찮잖아요. 그죠? 성공하기는 좀 어려울지라도 우리 포기하지 맙시다. 괜찮죠? 그래서 even if가 좀 자연스러운 것 같다. 이 말이죠. 자, 그 다음에 뭐가 어떻단 얘기예요? 비록 성공하기는 어렵다. 이 말이죠. 어렵다. 스스로가 어렵다니까 주어는 뭐가 어려울까? 뭔지 몰라도 야, 그거 어렵겠지만 해서 뭐 it으로 가셔도 되겠죠. 그죠? 그래서 it would be hard 이렇게 했는데 if를 썼기 때문에요. 그죠? 말이 안 되는 가정 같으면 would를 쓸 수도 있다 그랬죠. 그래서 제가 가정법 설명할 때 뭐라 그랬어요? if를 썼을 때 말이 되는 가정이냐 안 되는 가정이냐 뭐 이런 거 봐서 아, 이건 뭐 야, 이런 거 말할 필요도 없겠지만 이런 느낌이면은 좀 would를 쓰셔도 괜찮단 말이죠. 물론 would보다는 사실 뭐 it can be hard, 그죠? It is hard, 그죠? It could be hard, it may be hard, it might be hard 이런 식으로 쓰시는 게 좋아요. 왜? if절에는 will을 쓰지 않는다는 규칙이 또 있거든. 그래서 이 would보다는 사실은 어, 이 should라든지 뭐 could라든지 might라든지 아니면 그냥 직설법으로 쓰든지 뭐 이렇게 가시는 게 좀 좋다고. 그렇죠? 뭐, 뭐 would를 써서 뭐 틀린 건 아니에요. 오케이? 그래서 even if it would be hard, 그죠? 뭔지 몰라도 그거 힘들어요. 뭐 하기에 힘들어요? 성공하기는 힘들다, 성공하기에 힘들다 그랬으니까 앞으로 할 거죠? 그러면 to succeed 이렇게 하면 되겠지, 그죠? 되나요? 시작. Even if it would be hard, 뭐 하기에? To succeed. 성공하기엔 좀 힘들 것 같긴 해. 그럴지라도 우리 포기해서는 안 된다. 우리는 절대 하면 안 돼요. 우린 절대 하면 안 돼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We should never give up. 그죠? 이런 거 좀 알아두세요. Should never. Never란 말은 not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should not give up 하셔도 되는데 we should never give up. 우리는 절대 하면 안 된다. 그죠? 자, 이렇게 해서 주절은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뭐 should not give up 하셔도 괜찮아요. 자, 이렇게 해서 문제 하나 해봤고요. 같이 한번 해볼까요? 자, 시작. Even if it would be hard, 뭐하기에? To succeed, 성공하기. 그럴지 몰라도 뭐 어쨌다고? We should never give up.
We must not give up. 좋지만 we should never give up. 이런 표현도 잘 알아두세요. 한번 연결해서 시작. Even if it would be hard to succeed, we should never give up. Even if it could be hard, it might be hard, even if it is hard to succeed. 그죠? 조동사 바꾸는 것들도 앞에 적어 드렸잖아요. 그죠? 음, 요거 좀 필기 좀 해 놓으시고 같이도 연습 좀 해 두시면 좋아요. 뭐 다 쓰셔도 괜찮아요. 됐죠? 자, 일 번, 이 번 해봤습니다. 다음에 삼 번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삼 번. 이런 유형의 운동은 도움이 될 수 있긴 하지만 몇몇 부작용을 초래할 수도 있습니다. 어떤 운동을 했는데 이게 뭐 도움이 될 수도 있지만 부작용이 있으니 조심하라는 얘기죠. 그죠? 그래서 주절은 뭐예요? 주절. 이 사람이 진짜 하고 싶은 말은 이거죠. 몇몇 부작용을 그게 초래할 수 있다는 얘기. 이게 이제 주절, 주제니까 이 주절이고, 이런 유형의 운동은 도움이 될 수 있긴 하지만 여기 어때요? 도움이 되긴 함에도 불구하고, 그죠? 또는 이것이 도움이 될지라도 부작용이 있을 수 있다. 뭐 이렇게 하니까 이것도 사실은 뭐 even though냐 even if냐 생각해 봤을 때 뭐 두 가지 다 괜찮을 것 같아요. 그렇죠? 어, 도움이 될 수 있는 게 팩트야. 그러면 even though 하시면 되고, 아, 네가 이런 운동을 앞으로 할 거니? 앞으로 도움이 될 수도 있긴 해. 앞으로. 이러면 또 even if가 들어갈 수 있다. 그래서 팩트냐 아니면 가정이고 미래냐 요걸 따져서 보시면 되는데 뭐 여기다 even if로 한번 해봤어요. even though도 얼마든지 괜찮아요. Even if 뭐가 이런 유형의 운동 그랬죠. 이런 유형의 운동을 한마디로 잡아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This type of exercise, 그죠? 또는 workout 이렇게 갔는데 어, 여기서는요 this type 한마디로 이런 유형이, 그죠? 뭐의 유형이야? Of exercise, 그죠? 운동의 이런 유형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를요 뭐 이렇게 쓰셔도 되죠. 어, 타입을 한마디로 잡지 말고 어, 그 운동 어떤 운동이야? 이런 타입의 운동 이렇게 가셔도 돼요. 이 두 가지는 of. 그래서 이런 경우에 우리가 아이고 뭐지? <laughs> 지금 다시 시작 이거 있는데 이거 어떡하지? 자, 잠깐만 끊고 갑시다 이거. <laughs> 우린 엔지가 없어. <laughs> 어, 컴퓨터가 지 맘대로 업데이트를 하고선 껐다 켜줘도 되나요? 물어보길래 꺼져 그랬어요. <laughs> 자, 그래서 this type of exercise 하셔도 되고요. The exercise of this type 하셔도 되고, 여기는 지금 관사가 없지만 여기는 좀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왜냐하면 뒤에 이렇게 수식을 받는 게 있기 때문에 그 운동 이렇게 지정을 해주는 게 좋죠. 그래서 두 가지로 알아두세요. 그래서 이런 종류의 운동이, 그죠? 도움이 될 수 있다. 그죠? 가능한 거니까 뭐 can을 한번 써볼까요? Can be helpful. 그죠? 이것도 뭐 아유, 별로 그럴 것 같지 않으면 could be helpful 하셔도 돼요. 어? 말도 안 되는, 아, 이런 운동을 왜 해? 내 마음이 그러면 could be helpful. 말 안 되는 거로 표현하셔도 좋다. 그죠? 그래서 even if this type of exercise can be helpful 또는 could be helpful 또는 뭐 might be helpful 하셔도 좋고요.
뭐죠? 뭐 should be helpful 하셔도 돼요. 어쨌든 뭐 과거로 이렇게 해주시면은 말하는 사람 입장에서 아, 이런 운동이 뭐 이렇게 도움이 되겠어? 아, 말도 안 돼. 이런 느낌을 좀 더 주는 거고, can을 쓰게 되면은 뭐 그럴 수도 있지 충분히 이런 느낌에 조금 그죠? 어떤 확신의 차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Even if this type of exercise can be helpful, 뭐가 어쨌다는 얘기야? 몇몇 부작용을 초래할 수 있다. 이게 주절인데 주어가 빠져 있죠, 그죠? 주어를 찾아야지. 뭐가? 그거겠지, 그죠? 그래서 it may cause, 그죠? 또는 might cause 하셔도 좋죠. 계속 지금 이 사람이 어, 여기도 can을 썼으니까 may를 썼지만 여기를 could로 썼을 경우에는 그죠? 확신이 떨어지는 거니까 여기도 뭐 might cause라고 하셔도 괜찮아요. 그 사람 마음을 우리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can으로 써놨으면 그런가 보다. 이런 보시면 돼요. 자, 그것은 초래할 수 있습니다. 불러들일 수 있어요. cause 할 수 있습니다. It may cause. 그죠? 뭘 불러들여요? 몇몇 부작용. 여러분, 부작용이라는 단어 아주 중요하죠. 그죠? 부작용을 영어로 뭐라 할까요? Some bad side effects. 이렇게 가는데 side는 옆에 있는 거고 effect, 그죠? 또는 effect 이렇게 되는데요. 강세가 여기 하셔도 되고 여기도 하셔도 돼요. 이게 이제 효과거든. 그래서 side effect가 바로 이제 예상치 못했던 주된 효과 말고 그 옆에 있는 효과. 그래서 이게 부작용이에요. 근데 부작용은 우리말로 좀 나쁜 거거든. 그래서 부작용 중에서 나쁜 거. 그래서 bad side effects 하시는 게 정확하고요. bad가 없으면요, 그냥 어, 예상치 못한 어떤 어, 결과, 효과. 어, 이렇게 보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some bad side effects 이렇게 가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같이 한번 해봅시다. 시작. 뭐가 어쩔지라도 even if this type of exercise 어때요? Can be helpful. 앞으로 도움이 될지 있을지 몰라도 뭐가 어쨌다고? It may cause some bad side effects. 다시 한번 It may cause some bad side effects. 연결해서 시작. Even if this type of exercise can be helpful, it may cause some bad side effects. 이렇게 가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삼 번까지 이렇게 해봤고요. 여기 경우에는 even though로 하셔도 얼마든지 괜찮죠. 그죠? 자, 그렇게 하는 것까지 정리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지금 even though, even if만 지금 얘기를 했는데, 우리 앞에서요, however나 but으로도 많이 했었죠. 그래서 그것도 한번 같이 한번 가볼게요. however나 but으로도 한번 바꿔봅시다. 자, 요거 같은 경우는요, 어떻게 보시면 돼? 이런 종류의 운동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요, 여기다 한번 써볼게요. This type of exercise can be helpful. 일단 이렇게 해서 한 문장을 딱 써놔요. 어, 이런 종류의 운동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해서 마침표 딱 찍었죠. 두 개 문장이에요. 그죠? 그래 놓고 however를 쓸 거면 어떻게 쓴다? 여기다가 대문자로 however, 그죠? 그 다음에 부사니까 여기다 컴마 찍어야죠. 그죠? 어, 이거 없어도 되는 애예요. 그 다음에 주절을 써야죠. 그래서 It may cause some bad side effects.
<laughs> 이렇게 해서 두 개 문장으로 쓰실 수 있겠죠. However를 쓰려면 이렇게 쓰셔야 돼요. 다시 한번 시작. 읽어볼까요? 시작. This type of exercise can be helpful. 됐죠? 그냥 완벽한 문장이에요. However, however, it may cause some bad side effects. 이렇게 가셔도 똑같은 문장이 되겠죠. 됐죠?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but으로 가면 어떻게 될까요? But으로 가면, but으로 갈 때는 여기서 좀 바꿔볼까? But으로 갈 때는, but은 어때야 돼요? However 빠져야지, 그죠? 그리고 여기는 마침표가 아니라 뭐가 돼야 돼? 여기는 컴마로 가야 되고요. 그 다음에 but으로 이렇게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는 또 컴마 안 찍죠, 그죠? 그래서 but it may cause some, some bad side effects 이렇게 가시면 되겠죠. 됐죠? 자, 한번 읽어보십시다. 시작. This type of exercise can be helpful, but it may cause some side bad, side, some side, bad side effects. 이렇게 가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이렇게 했을 때는 뭐다? 어, but이 두 개절을 하나로 뭉쳐줬기 때문에 우리가 이해할 때도요. 뭐라고 한마디로 정리하면 되겠어요? 어, 그 이 종류의, 이런 종류의 운동이 꼭 좋은 건 아니야. 이렇게, 그지? 이런 운동 할 땐 좀 조심해. 이런 새로운 의미로 우리가 한마디로 정리를 해둘 필요가 있겠죠. However는 어때? However는 그냥 나열을 하는 거예요. 어, 이게 너 증상에는 좀 도움이 되는 면이 있어. 그리고 얘는 좀 나쁜 면도 좀 있어. 이렇게 두 가지를 나열하는 거고, 그리고 그 차이로 여러분들 해보시면 되고요. 이 삼 번 제가 이렇게 해드렸듯이 여러분들이 even if로도 한번 써보시고, even though로도 한번 써보시고, 그 다음에 however를 이용해서 한번 써보시고, but으로도 이용해서 한번 써보셔야 돼요. 이거를 제가 강의로 다 할 필요는 없죠. 여러분들이 집에서 한번 이렇게도 한번 써보고 말로도 한번 해보고 해서 스스로 만들어 가셔야 돼요. 그죠? 공부할 때 제일 중요한 게 뭐라 그랬어요? 강의를 열심히 듣는 게 아니라 그 강의를 듣고 여러분 거로 만드는 게 중요하죠. 어떻게 만드나요? 강의 딱 듣고 나서 이해했으면 그거 가지고 자꾸 반복하시면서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이렇게 하시는 게 좋다는 얘기죠. 저 우리 사이트에요. 여러분들 뭐 많은 분들이 질문도 올려주시고 그런데 가끔 보면 이제 질문 중에서 제가 댓글을 좀 특이하게 달아드리는 질문들이 있어요. 어떤 질문이냐면, 선생님, 여기에 may를 쓰셨는데요. 여기에 might를 쓰면 안 되나요? 이런 질문들이 있다고. <laughs> 죄송해요. 이런 질문 하신 분들. 이런 질문들은 제가 그 댓글에다가 오히려 반문을 해요. 안 될 것 같으세요? <laughs> 또는 왜 안 되나고, 안 된다고 생각하세요? 이러고 반문을 한다고. 답을 하기가 싫어서 그런 게 아니라 한번 생각해 보시라는 얘기예요. 왜냐하면 돼요, 안 돼요? 이런 질문은 인생에서 별로 중요한 것 같지는 않아요. 즉 뭐냐면 그냥 단순히 돼요, 안 돼요? 맞아요, 틀려요?
이건 정답이 뭐죠? 저건 정답이 뭐죠? 이런 질문보다는 제 생각에는 이러이러 이런 이런 이유 때문에 이것도 답이 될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렇게 질문을 올리는 것이 여러분한테 좋다 이런 얘기예요. 왜 고민을 하잖아. 그 고민하는 과정이 학습 과정이란 말이죠. 공부 못하는 애들의 특징은 뭐냐? 그런 고민이 없어요. 선생님 답이 삼 번이라 그러면 야, 삼 번이래. 그 동그라미 딱 치고 저 덮어, 덮어버려. <laughs> 아마 그런 경우 많이 있을 거예요. 그 틀린 거를 알면 뭐 할 거야? 왜 틀렸는지를 알아야 다음에 안 틀릴 거 아니에요. 그 실력이 그때 느는 건데, 에이, 틀렸어, 틀렸어, 틀렸어. 에이, 쳐다보기도 싫어. 안 하니까, 즉 생각을 안 하니까, 내가 왜 틀렸는지를 모르니까, 고민을 안 해보니까 성적이 안 올라가는 거거든. 그래서 어, 그런 질문보다는 여러분들이 스스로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질문 올려주시는 게 여러분에게 훨씬 좋기 때문에 제가 자꾸 거기다 그런 질문에 대해서는요, 제가 댓글로 아, 이건 왜 그럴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왜 그렇게 생각하시나요? 라고 반문을 하는 거라고. 그러니까 아, 대답해 주기 싫은가 보다 이렇게 옹졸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오히려 더 좋은 기회로 받아들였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자, 그렇게 하고요. 다음 파일에서 또 다음 문제 풀어볼게요.